경남 각 자치단체 공무원들의 무분별한 해외 연수에 대해 예산 낭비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해외 연수제도 개선책은 없는지 취재했습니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으로 주택 가격이 안정을 찾고 있지만 일부 지역은 집값이 폭락하면서 이른바 깡통 전세로 대형 임대로 집을 얻은 세입자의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법정 구속된 김경수 지사의 보석 여부가 다음 주쯤 결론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항소심 두 번째 재판에서 김 지사 측과 검찰은 공방을 벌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공무원들의 외유성 해외 연수에 대해 연속 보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으로 대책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경남 지역 자치단체들은 대부분 공무원 해외 연수 심사를 동료 공무원이, 그것도 서면으로만 하고 있습니다. 반면 깐깐한 절차로 공무원들의 외유성 해외 연수를 걸러내는 자치단체도 있습니다. 경남 지역 자치단체들도 달라져야 할 때입니다. 최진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해양 정책을 배운다며 팔라우로 다이빙 관광을 떠난 통영시 공무원들. 일본 산업시찰을 간다면서 부부 동반으로 떠난 산청군 공무원들. 공무원 해외 연수에 지급되는 지원금은 한 사람당 많게는 삼사백만 원. 국민 세금으로 연수를 떠나지만 심사는 허술합니다. 경상남도와 시군 대부분은 해외 연수 계획을 서면으로만 검토합니다. 심사위원은 각 과에서 선발된 동료 공무원들. 불허 사례는 거의 없습니다. 연수 뒤 보고서는 담당 부서장에게 제출하기만 하면 되고 짜깁기나 표절 등을 걸러내는 검토 절차는 없습니다.
해외 나가는 게 네. 한 삼백 건 정도 되는데 그 삼백 건을 뭐 말씀하신 그런 방향으로 한다는 게 현실적으로 좀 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횟수 제한 기준도 없어 사 년 동안 세 번이나 해외 연수를 다녀온 공무원도 있습니다. 반면 경기도 남양주시 공무원들은 웬만한 준비 없이는 해외로 공무연수를 갈 수 없습니다. 공무원 누구나 해외 연수를 지원할 수 있지만 외부 인사의 심사를 받는 등 공개 경쟁을 거쳐야 합니다.
광장은 광장 내 수변 공원을 조성하여 랜드마크가 된 사례로 우리시 금곡역 주변 금빛광장 조성에 적용하여.
올해부터 여행사를 통한 연수나 단체 연수를 금지하고 다녀온 뒤에는 시사점 등을 공유하는 보고회도 열어야 합니다.
여행사를 끼고 많은 인원이 한꺼번에 가기 때문에 결국 그 관광성 해외 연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해외 연수 공모 그 국외여행 규정 이거를 좀 대폭 강화할 필요가 좀 있겠다라는 거고요.
또 해외 연수를 통해 배운 선진 시책을 실제로 업무에 접목하고 지역민들의 삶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제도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진석입니다.
대규모 복합 쇼핑몰인 신세계 스타필드 창원 입점 여부를 놓고 시의원과 전문가들이 케이비에스 창원 토론 경남에서 열띤 찬반 토론을 벌였습니다. 고용 문제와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 등을 두고 의견이 팽팽히 맞섰습니다. 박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신세계 스타필드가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인가? 찬성 측은 일자리를 찾아 떠나는 청년들을 잡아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반대 측은 제조업을 살려야 하는 상황에서 자영업자만 죽일 거라고 주장합니다.
시설이라고 하려면 내부 공간에 적어도 한 삼십 조금 처리를 잘못했어요.
특히 자영업자 몰락으로 생기는 손실이
여유 부지가 없이.
그 아시는 바와 같이 롯데백화점과 대형
팔천억 원에 이를 거라 추산했습니다.
자영업자 시장 몰락했을 때 오는 경제적 실업률 생각하면 이건 세수 이삼십억 수준 가지고는 택도 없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반면에 찬성 측은 이미 온라인 시장의 성장으로 대형 쇼핑몰 규제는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한 이천억 정도의 대단위 투자를 어떤 도시가 받는다는 거는 그건 또 하나의 소비 주도 성장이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
반대 측은 엄청난 교통체증을 예상하는 반면 찬성 측은 재미와 쉴 곳을 제공하는 복합 문화시설이 될 거라고 말합니다. 고용 효과를 놓고도 상반된 견해가 부딪혔습니다.
고양점은 삼천칠백 명에서 아까 이야기대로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정규직입니다. 고용 유발 효과는 그 이만 한 몇천 명.
원래 있던 상권들이 수평 이동하는 거지 고용이 창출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약산해보면 한 삼백 명 정도가 신규 일자리.
창원시가 가동한 공론화위원회를 놓고도 반대 측은 여론에 기댄다며 비판한 반면 찬성 측은 결과를 지켜보자고 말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현입니다.
법정 구속된 김경수 경남도지사의 보석 결정이 다음 주로 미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고법 형사 이 부는 어제 열린 김 지사 항소심 이 차 공판에서 김 지사 측 변호인이 밝힌 항소 이유를 종합적으로 검토해 보석 허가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김 지사의 보석 여부는 다음 주 안에 결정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집을 사들여 세를 준 개인 임대사업자들이 부도 위기에 몰리면서 창원의 한 아파트 세입자 수백 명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집값이 전세가를 밑도는 이른바 깡통 전세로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는 건데 부동산 경기 침체를 겪는 경남에서 피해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천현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파트 밀집 지역의 팔백삼십 가구 규모 단지입니다. 두 개 동 백오십여 가구가 통째로 임대사업자 소유로 사업자가 지난해 유월 법원에 회생 신청을 한 뒤 세입자는 이사도 못 가는 처지가 됐습니다.
경매에 넘어가면 전세금을 다 돌려받지 못하는 채권 이, 삼 순위 세입자도 삼분의 이에 이릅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보증금을 정상적으로 가져가기가 좀 힘든 상황이라는 거. 그리고 사람들이 좀 많이 지쳐하고 있다는 거죠.
지난 이천십칠 년까지 이 아파트는 오십육 제곱미터 기준 매매가 일억 이천만 원에 전세금은 팔천오백만 원 선. 하지만 지금은 시세 구천만 원에 대출을 감안하면 전세금을 밑돕니다. 이른바 깡통 전세가 된 겁니다.
공공기관에서 정책적인 도움을 좀 주는 게 피해가 최소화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위기에 몰린 아파트는 경남의 사백여 세대, 경남 개인 임대사업자 아파트는 만여 채로 피해가 확산할 우려가 큽니다.
전세 물건이 많아지고 또 전세금이 하락되고 또 집을 구매하지 않는 그 구매 심리 위축이 있다 보면은 앞으로 더 역전세난 현상이 심각해진다 이렇게 봅니다.
집값과 전세금의 차액만으로 집을 사 임대하는 이른바 갭 투자는 부동산 침체에 특히 위험합니다. 경남의 경기 침체가 장기화한 데다 정부의 부동산 규제 정책이 잇따라 발표되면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경남의 주택 경기는 직격탄을 맞게 된 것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천영수입니다.
벚꽃도 지고 꽃향기가 그리운 분들은 유채꽃 구경은 어떨까요? 창녕 낙동강 유채축제가 열리는 창녕 남제 일대에는 노란 유채꽃이 장관이라고 합니다. 영상 뉴스로 감상해 보시죠.
강아지들 데리고 산책 나왔는데 막상 오니까 보는 마음도 되게 업되고 좋아지는 것 같아요. 꽃을 보니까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흩날리는 꽃잎은 쌓여가고 사람들은 그 위를 스쳐가.
꽃향기도 너무 좋고 너무 기분이, 첫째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창원시와 창원대학교 창원 지역 대형 병원들이 오늘 병원 입원 아동 돌봄 서비스를 통한 일자리 창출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은 창원 지역 경력 단절 여성에게 안정된 일자리를 제공하고 병원 입원 아동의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창원시는 예산 지원을, 창원대학교는 병원 아동보호사 교육을, 병원은 현장 실습 등을 각각 담당합니다.
창원 진동 미더덕 축제가 오늘부터 사흘 동안 창원시 진동면 광암항 일원에서 열립니다. 축제 기간 광암항에서는 갓 수확한 미더덕과 각종 해산물을 판매하고 숯과 한지를 꼬아 만든 실로 불꽃을 만들어 태우는 낙화놀이가 진행됩니다. 미더덕은 대표적인 봄 수산물로 국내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가 창원 진동면에서 생산됩니다. 지난 십 일 막을 내린 진해 군항제 관광객 사백여만 명이 찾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창원시는 올해 진해 군항제 외국인 삼십사만여 명 등 관광객 사백여만 명이 다녀가 경제 파급 효과가 이천억 원이 넘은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관광객 수 집계는 군항제 시작 일주일 전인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진해로 들어가는 주요 도로 세 곳의 교통량을 측정하는 방법으로 진행됐습니다. 김해갑 더불어민주당 민홍철 의원이 가야를 비롯해 고대 역사문화권을 체계적으로 보존 정비하는 역사문화권의 정비 등에 관한 특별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법안은 고구려와 백제, 신라, 가야문화권 등 네 개 권역으로 구분하고 역사문화권으로 지정된 시도지사는 정비 기본계획을 만들고 시장군수는 발굴이 필요한 지역을 문화재청장과 협의해 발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병으로 버스 안에서 갑자기 쓰러진 십 대를 버스기사와 승객들이 합심해 병원으로 긴급 이송했습니다. 어제 저녁 일곱 시쯤 창원시 봉곡동을 지나던 한 시내버스에서 십 대 승객 A 모양이 갑자기 쓰러지자 운전기사가 승객들에게 양해를 구한 뒤 버스를 곧장 인근 병원으로 몰았고 A양은 곧바로 치료를 받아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부가 지방의원 해외 연수 관련 규칙을 강화하기로 하면서 경남 지역 시군의회들도 규칙 개정에 나서고 있습니다. 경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